성령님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이루길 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 가운데서 사역을 의미 있고 효력 있게 그렇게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 드리며 이 시간에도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더 잘 동참할 수 있게 지혜를 또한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31일 7일째 성령의 내주하심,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어떻게 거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성령 하나님은 우리 위에 능력으로 임하기도 하시지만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그렇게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이제 그러한 부분입니다. 말씀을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인쳐주셨다라는 그러한 그 말씀처럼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거하십니다. 내주하시는 그러한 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한 우리를 그 가운데 세워주시는, 새롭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이 가운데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것, 여기에서 너희는 복수이기는 합니다. 복수 표현인데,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할 때 저 말씀의 엄밀한 의미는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즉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곳이 하나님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곳이다라는 부분이고, 그것을 조금 더 확대 해석해서 우리 개개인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라는 표현으로도 충분히 다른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의미가 전달되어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라고 할 때 내 안에만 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함께 모일 때 거하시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모이는 공동체 안에 거하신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인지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여러 부분에서 말씀합니다. 구약 말씀에서도 에스겔서 36장 27절에서 또 내 영을 내가 너희 속에 두어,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계실 때 생명이 있다라는 말씀은 이제 구약 말씀부터 이미 예언되었던 말씀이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척 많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에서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즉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한 우리와 어떻게 지내시는가, 우리 속에 거하신다, 살고 계신다. 우리 속에서 성령 하나님은 살고 계신다. 우리가 믿는 자죠. 요한복음 14장 17절 말씀, 보혜사에 대한 말씀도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너희 속에 너희와 함께 살고 계시는, 집을 짓고 계시는, 장막이 되시는, 그러한 성령 하나님 이야기 같이 나눴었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1절 말씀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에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성령의 전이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즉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어떻게 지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이것이 온전한 그 완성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속에 계시고 또한 우리가 모일 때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언제부터 내주하시는가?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언제부터 거하시는가? 중생의 순간부터입니다. 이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깨달은 거냐, 예수님의 길을 알게 된 거냐, 혹은 예수님의 길을 알게 된 때부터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냐, 둘 다 맞죠. 우리에게 그 길을 가르쳐 주신 분도 성령님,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는 것, 중생의 순간부터 바로 모든 것이 어둡고 황량하며 죽은 상태인 우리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인하여서 생명이 생겼고 빛이 생겼고 질서가 잡히게 되었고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신 그 사건이 우리에게 죽음을 몰아내는 사건이 되었고, 성령 하나님께서 오신 사건이 이 세상에서 숱하게 답을 구하러 다녔던 삶에 종지부를 찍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거주하시고 사신 이후부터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안에 살아계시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변화하게 되고, 변화는 즉 하나님의 영광의 방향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됨을 통해서, 또한 다 죽어가는 세상에 우리가 주목하지 않고 이 죽을 영도 살리실 성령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 하나님의 영광, 죽을 내 영혼을 살리신 성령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해가는 것. 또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품을 보여주시죠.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라는 것, 또한 하나님이 믿을 만한 분이시라는 것, 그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것, 나를 사랑하시는데 말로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나에게 주기까지 사랑하신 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말씀을 통해 확증해 주시고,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성령이 떠난 나의 존재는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성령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런데 이런 보잘것없는 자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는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지를 성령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의 마지막도 영광스러운 기업을 보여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같이 평범하고 사실은 초라하고 또 비참할 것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영광스러운 기업이 네 거야 라는 것을 우리에게 속삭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순간순간 깨닫게 해주시고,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묵상 가운데서 깨닫게 해주신 것을 통하여서 비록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넘어지지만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 그리고 거기에서 영원히 우리가 살 것에 대한 그러한 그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해 주시죠. 내주하면서. 자, 얼마나 자주 그러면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가? 얼마나 자주, 또한 얼마나 오랫동안, 영원히 거하신다. 성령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안에 거하신다. 믿으시죠? 이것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까 그 영원까지 인쳐 주셨다는 말씀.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히 인쳐 주셔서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해 주십니다. 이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존재인 것을 아시고, 또한 연약하고 한계가 있는 존재인 것을 아셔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혜사로 주셔서, 또 다른 보혜사로 우리에게 주셔서 두려워 말라.
그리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그러한 증표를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영원히, 그런데 얼마만큼 넘치도록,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넘쳐나도록, 우리 안에 영생하도록 솟아나게, 그렇게 얼마나 오랫동안 영원히, 그리고 얼마나 많이 풍성하고 넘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러한 양식이 내주하심입니다. 그런데 조용히, 또 그냥 알게 모르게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은 드러나게 넘쳐나도록 우리 안에서 흘러나오기까지 그렇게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신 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 또한 우리 안에서 흘러나오기를 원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런 속성 앞에 우리의 마음을 자꾸 맞추어 가야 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인쳐주셔서 영원히 인쳐주셨죠. 그럼 성령 하나님이 왜 내주하시냐? 목적은 성화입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같이 이렇게 나누는 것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뭐 하시냐? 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냐? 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거냐? 성화하시려고, 거룩하게 하시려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러고 우리의 삶은 천국을 보장받았으니까 끝인 거냐? 절대 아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갈 때 우리는 그럴 때 바른 길 가운데 있고 마음에 또한 기쁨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성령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거룩을 이루어 가시는 성령님, 순결하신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순결치 못한 것을 또한 순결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 또한 성령 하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치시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가르치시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치시고 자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러한 은혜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도록, 열매를 맺도록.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내일 모레 보게 될 말씀이 열매인데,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는 사역의 열매와 인격의 열매로 나뉘어진다고 했죠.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적인 변화를 유도하시고, 또한 우리 위에 임하시는 성령님은 우리에게 복음전도, 봉사, 뜨거운 열정을 갖고 나아갈 수 있게 우리에게 사역의 열정을 허락해 주시는 성령님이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그런 인격적인 지속적인 열매를 맺어가도록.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서 때때로 좀 포기하고 싶고 그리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싶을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지속적으로 우리 안에서 인격적인 변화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가 또한 인내하며 성령 하나님을 쫓아가야겠습니다. 어떻게 내주하시는가? 양자의 영으로 내주하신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셔서 우리라 하여금 양자인 것을 친히 증거하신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심으로 양자의 영으로 계시고, 또한 증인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위한 대속의 은혜인 것을 증거해 주시고 예수님을 증거해 주시는 그러한 성령 하나님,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또한 동시에 증인의 삶을 살게 해주시는 그러한 성령 하나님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미래의 영광을 보증하는 증표로 인을 쳐주셨다고 했죠. 우리가 장차 받을 기업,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기업인지 영광의 풍성을, 기업의 영광의 풍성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그러한 그 기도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하나님을 다 주고도 주고도 남을, 하나님을 다 줄 만큼 그러한 풍성한 기업의 영광을 우리 안에 인을 쳐주심으로 인하여서 그 증표로 성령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시고, 보혜사 대언자죠. 우리를 또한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죠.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보혜사로 내주하고 계시죠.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내주하신다고요? 개인적으로 우리 마음에, 내 마음에 거하시기도 하시고, 공동체로 우리가 함께 모일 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예수님이 거기에 계신 것을 증거해 주시죠. 성령 하나님은 개인적으로도 또한 같이 모일 때도, 언제 그러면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은 훨씬 더 힘이 날까요? 공동체로 모일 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라는 그러한 그 말씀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예배도 드립니다. 찬양도 드립니다. 그런데 같이 모여서 나와 동일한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과 같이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면 훨씬 힘이 나죠. 바로 그렇죠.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은 개인적으로도 또한 공동체적으로도 같이 그렇게 임하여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성령의 내주하심을 그렇게 인식하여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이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그 거룩함을 닮아 살아가게 하소서. 성령님, 흘러넘치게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우리를 통해 이 땅이 적셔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서 충만히 임하시고 필요한 은사를 더하시며 이 시대 부흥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 거룩하신 성령님, 거룩하신 성령님에게 욕되지 아니하게 우리도 순결하게 또한 더 온전하게 주님 그러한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흘러넘치도록 충만히 역사하길 원하시는 성령님, 성령 하나님 그리하옵소서. 우리 안에서 흘러서 넘쳐서 우리를 통하여서 또한 이 땅을 적셔 주옵소서. 우리의 눈으로 성령 하나님이 흘러가신 것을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의 생명이 나누어지는 것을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그리하옵소서, 그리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대 어두운 시대 또한 하나님의 그러한 그 복음의 영광이 가려진 이 시대 가운데 부흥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대에 다시 한번 부흥을 일으켜 주시어 또한 이 땅 가운데 부흥의 도구로 쓰임받게 성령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